안녕하세요, 윤쓰TV입니다. 직전 영상에 구독자분들께서 너무 많이 격려의 응원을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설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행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지금 청주 쪽에 이제 코반 캠핑카 유명하잖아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잠시 이제 들렀습니다. 코반 캠핑카 르노마스터 제품 제가 이제 간단하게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온 건 아니고 지나가는 길에 들렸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이렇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코반 청주 직영 대리점이고요. 보시면 우측에 이제 아비크 화물 기반의 캠핑카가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 대세인 르노마스터 기반의 코반 CC 그리고 코반 마스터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또 이제 귀여운 트레일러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이제 주력으로 보여드릴 부분은 코반 마스터 제품입니다. 코반 캠핑카는 이제 청주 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충청도 쪽에서는 꽤 알아주는 유명한 캠핑카 업체입니다. 코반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캠핑카법 적용 이전 지금 이제 두 대가 남아 있는 상태고요. 5,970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와이프하고 딸아이가 사실 여기 보조석에 한 번도 안 앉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좀 앉혀봤는데 생각보다는 탑승 느낌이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괜찮지, 그지? 안 불편하지?
응.
탈만해?
응, 좋아.
아, 오케이. 아, 나 이거 걱정했는데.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어.
나 앞에 타니까 더 좋지?
응.
<laughs> 운전하면서 간다고. 저도 이제 직접 이렇게 앉아봤는데 뒤쪽 부분이 좀 서 있긴 한데 엉덩이 살짝 빼고 앉으니까 충분히 탈만 하더라고요. 데칼 같은 경우에 이제 골드 쪽이 시그니처 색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마스터 쪽에 이렇게 데칼이 화려하진 않지만 골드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꽤나 인상 깊고요. 좌측에 있는 고급 모델인 CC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휠까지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급감 있게 보이죠. 입구 쪽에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뭐 작은 공간이지만 수납장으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마련을 해뒀고요. 쪽에서 뭐 바깥쪽으로 이렇게 물건을 넣는다 빼는 게 가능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요 위쪽에도 이렇게 간접등이 달려 있어서 상당한 이제 고급감을 줍니다. 월든을 출고를 했지만 이런 부분은 사실 좀 상당히 부러운 부분입니다. 월든 같은 경우에 이제 자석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아쉬운데, 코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세팅이 아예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뭐 저희 마스터 차량들은 대부분 비슷비슷한 레이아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렇게 부엌이 있고 화장실, 그리고 뒤쪽에는 고정식 베드가 위치하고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변환이 가능한 테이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우측에는 이렇게 컨트롤러가 모여 있고요. 상단에는 맥스팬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TV는 이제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저도 여기에 달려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도메틱 냉장고 그리고 도메틱 수전 이렇게 달려 있네요. 요 좌측에도 크진 않지만 이제 수납장 구성을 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샤워 커튼도 달려 있고요. 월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폭이 좁은 대신 좀 길쭉하게 이렇게 구성을 했다면, 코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사각형을 유지하면서 입구 쪽만 이렇게 살짝 잘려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샤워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이동식 변기를 만약에 제거하게 되면 뭐 크게 좌우측이 부딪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르노마스터 캠핑카들이 샤워실하고 이런 공간들이 부족하긴 한데 크게 뭐 못 씻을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거울도 달려 있고 작은 수전도 달려 있습니다. 실제 이제 문을 닫았을 때의 느낌은 한 요 정도는 됩니다. 화장실을 켜니까 요쪽에서 이제 벤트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ventilation이 달려 있어서 수증기라든지 냄새 이런 것들 바로바로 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앉으면 요 정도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 충분히 이 정도면 뭐 화장실 용변도 보실 수 있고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TV는 그냥 제 느낌으로 보면 24인치 TV 모니터가 이렇게 이제 LG 있게 달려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12V, 220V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뭐 장식장으로 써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간단한 수납장 용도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은 그렇게 이제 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뭐 2인이라든지 아니면 여기까지 앉으면 3인 정도가 이렇게 쓸 수 있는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수납장도 좌우측 6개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수납장이 이렇게 상당히 앞쪽으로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머리 간섭 부분은 약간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두드러지게 튀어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레이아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 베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아까 누워봤는데 가로 길이 자체는 한 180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180 정도 되시는 분들은 요 테이블을 침실로 변환해서 이렇게 누우시면 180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세 분이 충분히 이렇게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은 나옵니다. 실내 이제 공간감을 위해서 저희 이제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이것도 괜찮지, 그지?
맛있겠다.
<laughs> 자, 먹어. 3인 가족이 내부에서 생활을 하면 요 정도 느낌이 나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고, 테이블도 3인이 이렇게 앉아서 쓰시기에는 이렇게 괜찮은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괜찮지?
와, 뒤에 완전 뻥 뚫렸네?
건배. 뒤쪽에는 지금 완전히 이제 개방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르노마스터 차량의 장점은 완전히 개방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죠. 오늘처럼 미세먼지 없는 날에는 이렇게 문을 확 열어버리고 쓰면 굉장히 좋겠죠.
하지 마. 이거 내려갈 수 있나?
그리고 쿠션감이라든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재 자체가 보니까 방호 그리고 방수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는 약간 샤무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고급스러워.
잘 나오고 있어?
응.
오케이. 300만 원이 지금 현재 프로모션 DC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 모델 같은 경우 딥 사이클이 들어가 있는데 인산철 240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D2 대신에 D5로 업그레이드 하면 그 프로모션 비용만큼 딱 증가가 되기 때문에 5,970만 원으로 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가격표를 이렇게 이제 쭉 좀 살펴봤는데요. 초기 가격을 좀 싸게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많은 부분이 좀 옵션으로 빠져 있네요. 그래서 보니까 special pack, 프리미엄 팩 이런 것들을 넣게 되면 결국에는 코반마스터도 6천만 원대 가격이 이제 나오는 정도입니다. 보시면 에어컨이라든지 어닝, 그리고 인버터, 인산철 이런 부분들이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D5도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이제 넣으시면 결국은 6천만 한 중반 아니 후반대까지 이렇게 이제 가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프로모션 있을 때 이제 300만 원 좀 절약해서 사시는 거는 확실히 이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 2월달 그 캠핑카법 개정 이후에는 이제 개별 소비세가 5% 더 붙고 르노마스터 베이스 차량도 이제 연식 변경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기 때문에 가격 인상 부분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저렴한 가격으로 캠핑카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좀 서두르셔서 2월달 안으로 캠핑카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코반마스터 어땠어요?
좋아.
좋아. 좀 구체적으로?
딱 마음에 드는 거 한 딱 집었어.
과일?
<laughs> 그리고 이제 뒤쪽 수납장 공간을 이제 지금 간단하게 제가 살펴보고 있는데, LED 달려 있고요. 통상적인 르노마스터 캠핑카의 적재 공간보다는 조금 협소하긴 하네요. 캠핑짐이 좀 많으신 분들은 약간 수납함에 대한 아쉬움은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이제 모기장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월드는 모기장으로 막 엄청나게 씹히죠. 이런 부분은 확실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마감 상태라든지 이렇게 보시면 뭐 요 처리 부분 하는 것들 이렇게 쭉 보면 마감은 확실히 오랜 제작의 경험이 좀 묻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실내 가구 색상은 톤이 다운된 느낌이라서 중후하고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긴 한데, 요즘 이제 추세가 아무래도 좀 밝은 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경향이잖아요. 그래서 곧 이 르노마스터 기반으로 해서 3월에 신규 캠핑카가 코반에서 또 나온다고 하니 앞으로 어떤 트렌드를 반영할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코반 같은 경우에는 전기 시스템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한눈에 봐도 이렇게 굉장히 꼼꼼하고 간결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직접 뭐 퓨즈라든지 그런 것들 컨트롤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얘 같은 경우에는 딥 사이클이 기본이다 보니까 딥 사이클 배터리가 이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고급 버전입니다. 마스터가 아니고 CC 에디션 버전인데 뭐 데칼이라든지 이런 거부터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시그니처 컬러인 골드 색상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휠 부분도 이렇게 이제 도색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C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고급 버전 컨셉이면서 거의 이제 부부 2인 전용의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와인들 넣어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면 뭐 레이아웃의 구성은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이쪽에 부엌이 있고 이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그래서 2인이 그냥 편리하게 쓸 수 있게 코반마스터 대비해서는 훨씬 긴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후면 쪽에는 아예 이제 고정식 2인용 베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발판으로 쓸 수 있으면서 두 분이서 앉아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의자, 그리고 뭐 작지만 이런 이제 테이블 공간이 있어서, 그래서 두 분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에 뭐 먹을 거라든지 음료 이런 거 두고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구성이 나옵니다. 맛있어요?
응.
<laughs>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이제 고정식 베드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찍어줄래요?
응?
촬영 기사님. 테레비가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테레비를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완전히 돌리셔서 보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아마 제가 충분히 누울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누워보면 아주 편하게 두 분이서 이렇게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여기는 약간 간섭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일어나다가. 근데 괜찮습니다. 일단 괜찮고요. 여기 앉았을 때에도 머리 간섭은 없기 때문에 레이아웃은 확실히 좀 인체공학적인 측면을 감안하셔서 만드신 것 같아요. 이 상단에는 이제 햇기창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출되어 있고요.
요게 에어컨이에요?
네, 원래 실제로 이제
그러니까 underbed도 가능하고 뭐 루프형도 달고.
네. 근데 위쪽에 하시면 저희가 이제 고정형 침대 때문에 머리 간섭 때문에 무조건 underbed로 넣고 무게 중심도 그렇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게 맞고요.
예. 머리 간섭이 있잖아요. 예. Underbed 좀 많이 하시겠네.
입구 쪽은 와인장으로 지금 DP는 돼 있지만 실제로는 신발장으로 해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신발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오늘은 이제 뭐 정식 리뷰는 아니니까 가볍게만 봐주시고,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기 통해 가지고 최대한 궁금한 사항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엌은 거의 뭐 구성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수대, 냉장고, 투도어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 사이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장 이렇게 이제 달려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동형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도어는 텀블 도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르노마스터 캠핑카를 제가 여러 대 봤었는데 지금까지 본 캠핑카 중에서는 최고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좌우폭도 충분하고 앞뒤 폭도 충분해서 한 분이 뭐 겨우 씻는 수준이 아니고 굉장히 여유 있게 샤워라든지 용변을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정말 넓어요. 보시면 앞쪽 공간이 이 정도로 뻥 뚫려 있어서 거의 가정식 화장실에서 용변 보는 느낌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좌측에 이렇게 수건걸이도 달려 있고요. 앞쪽에 거울, 그리고 조명, 상단에는 팬이 달려 있는 환기구가 이렇게, 확실히 이제 고급 모델답게 전체적인 구성들이 저 마스터보다는 세심하게 이렇게 구성이 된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패널 부분도 여기는 보니까 이제 터치식 패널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예, 좋다. 인버터, 물펌프, TV, 화장실 등 아주 직관적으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쓰기 굉장히 편하고, 이게 이제 전시차이기 때문에 레이아웃이라든지 그런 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었을 거고요. 혹시라도 이제 부부 전용으로 다니신다면 이렇게 이제 2인 전용으로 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캠핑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CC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 후면에 이제 아무래도 베드를 이렇게 위로 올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의 위쪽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크진 않은데 이 위쪽으로 높이 되어 있어서 그래도 꽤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반 CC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VAT 포함해서 7,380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보시면 인산철 배터리 240A, 그리고 D5, 사이드 awning, LED, 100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맥스팬, 태양광 200W, 청수 탱크가 120리터 이렇게 좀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오수통이 50리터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코반마스터 간단하게 와가지고 제가 이제 관심 있어 하는 르노마스터 캠핑카인 코반마스터하고 코반 CC 에디션 두 가지 모델을 간단하게 이제 살펴봤습니다. 청주 쪽에 계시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뭐 코반 캠핑카가 뭐 역사와 전통도 있고 이 마감이라든지 레이아웃 자체도 굉장히 잘 만든 회사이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 눈으로 제가 이제 담아본 코반 캠핑카의 느낌은 일단 마감 품질이 굉장히 뛰어나고 가격 부분은 살짝 좀 높긴 하지만 전체적인 레이아웃 구성은 상당히 뭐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코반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3인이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것 같고요. CC 에디션은 부부 전용 2인이서 쓰시면 굉장히 괜찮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제 코반 캠핑카 전시장에 와서 제가 코반 르노마스터 캠핑카 살펴드렸습니다. 정보가 유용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십시오. 구독은 무료입니다. 다음에도 재미난 캠핑카 리뷰 그리고 캠핑카 여행으로 앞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